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한 금수저 인생임을 확인하고 또한 하나님의 금수저가 되기 위한 무브먼트, 꿈의 교회 금수저 예배운동을 시작합니다. 이번 주 구월 이십일 금요일을 첫 시작으로 금요 성령 집회, 수요 예배, 저녁 bridge worship 등 모든 공예배 자리를 지키는 예배운동을 진행합니다. 오늘 나누어드린 안내지에 최선으로 함께할 것을 약속해 주시고 로비 작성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모두가 하나님의 금수저가 되는 꿈의 가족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제삼 회 생명사랑 걷기 축제가 시월 육일 주일 안산 문화광장에서 열립니다. 생명을 살리고 사랑을 전하는 이번 축제에 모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봉사부에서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어려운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물품 기증 방법 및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큐티 제자반이 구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팔 주간 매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미션홀에서 열립니다. 성경연구와 큐티를 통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 고삼 및 수험생을 위한 기도회가 구월 이십육일부터 수능 당일 십일월 십사일까지 매주 목요일 삼 층 소그룹 기도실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 꿈의 교회 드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